안녕하세요. 경인의 다육입니다. 지금 밤이에요. 지금 초저녁이죠. 6시예요. 6시. 제가 농장에 이렇게 한 바퀴 돌다 보니까 얼마 전에 그 저면을 했는데도 살아나지 않아 가지고 애가 제가 좀 뽑아 보려고 영상을 찍어 보는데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 지금 바람을 이렇게 넣어, 요쪽은 이렇게 두 포트가 있는데 요쪽은 약간 살아나는 것 같네요. 약간 바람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죠. 얘들이 풍선 마냥 이렇게 빵빵해야 아이보리 이렇게 아이보리에 참 얼굴이 되는데 아직까지 쪼글쪼글해서 이렇게 저면한 이렇게 흙은 이렇게 푹 젖어 있죠. 얘를 한번 뽑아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도 뽑아 보고 얘를 뽑아서 풀분 이렇게 낮은 풀분이 아니라 요 지금 야생화 화분 요렇게 흙 화분 요 낮은 데 한번 심어 보려고 하고요. 요 뮬란도 이렇게 굉장히 대품이었는데 애들이 살이 안 찌고 물은 위에서 자주 줬는데 얘도 한번 뿌리를 보려고 하고요. 얘도 이제 풀분이 아니고 요 화분이 비어 가지고 요 화분에 한번 심어 볼까 하고 이렇게 저녁에 영상을 찍어 봅니다. 이렇게 굉장히 예쁜데 뮬란 요거도 한번 심어 보고, 요게 뿌리가 이상한지 제가 올 작년 여름에 많이 더웠잖아요. 죽는 줄 알았습니다. 이거 근데 이렇게 살아는 있었는데 요런 아이들이 한 개는 무너져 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뭐 반은 버리고요. 이렇게 꽂아 놓은 아이가 있는데 이렇게 다 아이보리입니다. 이렇게 아이보리인데 뭐 살았는 아이는 사는 것 같고요. 또 밭에서도 죽은 아이는 죽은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밭에는 얼마나 물마름이 좋은지 물이 금방금방 마릅니다. 요 까르띠에 금도 지금 뿌리가 굉장히 이렇게 잘 나오고 있죠. 까르띠에 금입니다. 까르띠에 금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이왕 영상 찍는 <laughs> 김에 창 좀 보여드릴게요. 창이 인기가 없다 하지만 이쁜 아이들은 고급종은 정말 예쁩니다. 이건 크림슨 로터스고요. 그 다음에 정말 예쁜, 지금은 아직 이쁜 얼굴 못 보여주지만은 핑크 레이디금 기둥입니다. 기둥이 이렇게 있고, 요거는 로라클론 A. 요거 제가 10,000원에 저번에 영상을 한번 찍었었죠. 몇 개가 판매가 되고 이렇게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보면은 랩소디 정말 예쁩니다. 얘는 볼 때마다 너무 예뻐 가지고 반한 아이고요. 굉장히 남성스러운 톰스텔 마리아.
요거는 마리아 슈퍼클론, 요것도 보기 드문 아이입니다. 잘 없고요. 요거 아기아기 아기아기 있죠? 이렇게. 아유, 제가 아이보리를 한번 뽑아 볼게요. 이렇게 밤에 보는 아이 어떤가요? 이렇게 불은, 이렇게 이불은 지금 다 내려져 있고 불은 군데군데 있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3도더라고요. 3도고 낮 기온도 3도고 난방을 안 해도 되지만은 안전을 위해서 난방을 또 해줘야 되겠죠. 왜 6시인데 퇴근을 안 하냐고요? 제가 여기가 집 겸 하우스입니다. 집이 여기입니다. <laughs> 집이 여기라서, 요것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러블리 로즈가 지금 요 선홍기 너무너무 지금 튼실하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제가 내일이나 모레나, 내일은 모레는 또 택배 산다고 조금 시간이 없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키워본 결과 어떻게 하면 다육이를 조금 튼실하게 키울까 오늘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아는 만큼 말씀해 드릴게요. 제가 작년 여름 굉장히 더웠잖아요. 근데 제가 화분에 심은 아이, 요런 아이들도 발도 없는 여기서도 죽지 않고 미울이 의외로 굉장히 강합니다. 안 죽고 이렇게 나름 어떻게 잘 안 죽이는 방법, 잘 안 죽이는 다육이도 중요하지만 잘 안 죽이는 방법, 제가 아는 만큼만 말씀해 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요 화분에 시멘트 민 하나 심었습니다. 요거 지금 사장님이 아직 판매는 안 하는데 요거 제가 한 개를 한 2달 전에 겨우 하나만 달라고 해서 요걸 샀거든요. 오늘 여기 풀분에 있는 아이 풀분에서 많이 다져져서 제가 심었습니다. 심고 잎 떨어진 아이는 요렇게 잎꽂이가 벌써 됐더라고요. 잎꽂이가 이렇게 되면 위에 마사를 올리지 않습니다. 위에 마사를 올리려면은 아주 작게만 올리세요. 마사를 안 올리는 게 오히려 애들이 잘 크고요. 통풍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밤에 이렇게 오랜만에 찍어 봅니다. 제가 영상을, 요걸 심는 방법을, 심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삼각대도 없고요. <laughs> 삼각대도 없고 또 심는 게 아직까지 없을 뿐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뿌리가 어떤지, 얘가 왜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바람풍선이 들어가면 굉장히 예쁜 아이보리가 왜 이런지 한번 제가 뽑아 보려고 합니다. 뿌리가 어떤지 뿌리가 어떤지 다시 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얘를 보면은 요쪽에 보면은 이렇게 바람이 들어왔죠. 여기는 쪼글쪼글 하지만은 색감이 예쁘게 들었고요. 아이보리 군생 큽니다. 사이즈가 큰 아이인데 또 자가 또 어디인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네, 한번 뽑아 볼게요. 이렇게 저면을 해가지고 아주 물기가 있어요. 물기가 한번 볼까요? 여름에 약간 뿌리가 이렇게 좋네요. 근데 이렇게 흰 뿌리가 보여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흰 뿌리가 보여야 되는데 뿌리는 괜찮네요. 요거를 제가 작년 여름에, 이제 벌써 작년이죠. 조금 안 좋았는데 왜 안 뽑았냐면은 뽑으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뽑으면은 더 죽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계속 약물 있는 데서 위에도 이제 그 살충제를 뿌려주고요. 살균제를 또 살균제 있는 데서 또 저면을 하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곰팡이는 없습니다. 이렇게 흙에 곰팡이는 없는데 요거를 요쪽에 요렇게 지금은 뭐 화분 가장자리가 많이 남죠. 여기 심을지 다른 데 심을지. 근데 이렇게 낮은 분이 좋습니다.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여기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심은 모습은 제가 내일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뿌리를 봐야 되니까 뿌리 보면서 여기 심을지, 요 화분이 비었기 때문에 요 에오니움이 판매가 돼 가지고 여기 심을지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덴트라잼 군생 판매가 됐는데, 제가 분채 보내려다가 분이 무거워서 뽑아 보니까 이거 지금 4년 만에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뿌리 반은 뜯어 버렸거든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몸 군생 요 한 개는 떨어졌습니다. 그럴 수 있죠. <laughs> 4년 만에 이렇게 덴트라잼 대품 판매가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요거를 심은 아이는 내일 보여드릴게요. 또 요 화분에 또 안 어울리면 다른 화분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일단 요 화분이 최고 딱 높이는 딱 맞는데 이렇게 조금 가장자리가 넓네요. 가장자리가 좀 넓습니다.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모레쯤에는 제가 어떻게 하면 다육이가 안 죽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최대한 안 죽고 짱짱하게 뿌리가 조금 흰 뿌리가 조금 굵게 자라는 방법, 제가 아는 <laughs> 만큼 말씀해 드릴게요. 또 좀 아는 만큼 공유하면 좋잖아요. 그죠? 이렇게 작년 여름에 여기 이곳이 대구잖아요. 엄청 더운데 그래도 안 죽이고 이렇게 다 키워냈다는 게 왜 그런가를 제가 뽑아도 보고 이렇게 흙도 보고 다 봤습니다. 이렇게 보면서 꼼꼼하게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요거도 긴 나이 이렇게 잘라서 똑똑 잘랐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날갱이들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저기도 이런 데는 그냥 뿌리 하나도 없습니다. 참 발디 잇꽂이 한 애가 굉장히 여기 많은데 요거도 묵었거든요. 묵어가지고 잎장이 긴 게 단단단단 해졌습니다. 요거도 분에 심어 가지고 네, 예쁘게 물들면 판매하도록 할게요. 이게 화이트 샴페인 굉장히 고가에, 제가 고가에 샀는 화이트 샴페인입니다. 굉장히 고가거든요. 요거 화이트 샴페인 완전히 하얀 백분에 다이아몬드 각이 굉장히 멋진 아이입니다. 화이트 샴페인.